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냈으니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사람과
헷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시니.
염려함이라. 백성이 엄한
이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아멘.
아멘.
어느덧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마지막 여신도 헌신예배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신도들께서 한 해 동안 얼마나 수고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모세의 중보기도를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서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또 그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삶에 죄라는 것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신속하게 그 죄를 해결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왜냐하면 부흥의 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죠. 그 부흥의 날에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함께 공동체를 위한 중보의 기도를 멈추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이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시니. 아멘. 우리의 삶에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찾아오게 됩니다. 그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찾아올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주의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리게 됐을 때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우리 사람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데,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부르는데요. 목이 곧은 백성. 따라해볼까요? 목이 곧은 백성.
목이 곧은 백성.
네, 목이 곧은 백성입니다. 우리가 교만한 사람을 목이 뻣뻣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목이 뻣뻣하다고 했던 그 말대로 성경도 교만한 사람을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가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여러분도 가고 싶으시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은 기쁜 일이고 즐거운 일입니다. 그리고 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본문은 조금 이상한 진술을 우리에게 들려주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시고 그 자손들에게 약속을 주셔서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들과 약속을 맺으셨던, 그 조상들과 약속 맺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그때만이 아니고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약속으로 맺어진 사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잘 인도해 오셨는데 정작 다 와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 혹시 변덕스러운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정말 변덕스러운 분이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변덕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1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그들이 은혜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언제 교만해지냐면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면 교만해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은혜를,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교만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부르신다는 겁니다. 오늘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한 건 누구죠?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죠? 하나님이십니다. 애굽 땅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마지막 장자의 재앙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무너지게 하셔서 그들을 애굽으로부터 건져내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보았습니다. 눈으로 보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시킨 것이 누구라고 말했냐면 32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애굽 땅에서 자기들을 건져낸 게 누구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네 백성이니까 네가 데리고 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셨지만 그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밤낮 없이 지키시고 만나와 외출하기로 끊임없이 먹이시고 그들을 보호하셨던 분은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런데 그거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의 목이 곧아져서 우리 스스로 무엇인가를 해냈다고 자만하고 착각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교만이 싹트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압제로부터 건져내셨고 가나안의 부족들로부터 전쟁이 왔을 때 끊임없이 그들을 지키시고 막아주셨던 분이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잊는다면 그들은 교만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 그들의 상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교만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한 것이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저 모세가 우리를 건져낸 지도자라고 모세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라지니까 어떻게 돼요? 멘붕이 와가지고 그들의 정신이 없어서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이죠, 그죠? 하나님이 저 위에, 저 뒤에서 모든 것을 은혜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다 해주셨는데 누가 누구를 드러내고 있어요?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교만이에요. 모든 것이 내가 한 것처럼 여겨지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고 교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 순간에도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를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으세요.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목이 곧은 백성으로 서 있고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신실하신 분이라고 부릅니다. 변함없으신 분. 이스라엘의 목이 곧어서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겸손은 사라진 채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감에도 하나님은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의 조상적부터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셨고 지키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가시지 않겠다고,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긴 하는데 함께 가시지는 않겠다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 약속의 땅에 함께 들어가셔서 그들과 함께 살아야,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될 텐데 왜 하나님이 가시지 않는다고 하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변덕스러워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금송아지를 섬긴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꾸짖으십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 겁니다. 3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3절에 뭐라고 말해요? 같이 읽어볼까요? 3절 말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나님은 우리와 왜 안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드러나서 죄 때문에 우리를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까봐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너희만 올라가거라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만 올라가라 말씀하신 것이 우리를 미워하거나 우리를 버리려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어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성이 절멸하지 않도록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안타까운 사랑이 하나님의 마음에 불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죄인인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러기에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알아차린 백성들에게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슬퍼해요. 나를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같이 갈 수 없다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나왔는데 정작 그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다면 얼마나 서글픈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회하고 깊이 뉘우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말하는 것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진짜 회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기도하고 회개합니다 라고 수없이 말하지만 그 말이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들은 말씀처럼 너무나 상반되는 이야기예요. 자신들의 몸에서 장신구를 떼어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 지금 사람들이 뭐하고 있다는 겁니까? 장신구를 다 차고 있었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장신구예요, 사실은. 여러분, 이 장신구가 뭡니까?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과 전쟁에서 이겨서 하나님께서 전리품으로 승리한 기념품으로 가져온 것이 뭐예요? 그들이 귀에 차고 목에 걸고 한 장신구들이에요. 그죠? 그들이 귀에 차고 목에 걸고 했던 것들이 다 장신구예요. 그리고 옷을 가져왔어요. 그것들이 승리해서, 전쟁에서 승리해서 얻은 거예요. 누가 승리하셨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전리품으로 가져온 것들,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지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 하나님의 전리품으로 뭘 만들었어요? 우상을 만들었어요. 우상. 하나님의 승리의 표징을 가지고 그들은 우상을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그들이 그 장신구를 달고 그것으로 우상을 만듦으로 인해서 자기 것이라 주장하고 내 것인 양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상을 만듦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린 거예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내 것인 것처럼 여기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 마음이 장신구의 쓰임이 변하게 되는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에요. 그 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으로부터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자신들의 몸에 붙여서는 안 되는 것을 몸에 붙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어떻게 한 거예요? 그것을 몸에서부터 떼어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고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그들 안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 고백이 되는 순간에 내 몸에 붙어있던 장신구, 그것을 떼어내고 하나님의 전리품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려는 마음으로 변화되는 순간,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회개라고 말합니다. 그들 안에 회개가 일어난 거예요. 내 것처럼 가졌던, 내 마음대로 가졌던 것들을, 그 삶을 돌이켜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이것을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고 성막을 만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위해서 이것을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은 우리가 생각을 전환하고 우리의 마음을 바꿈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사용해야 할 금과 은과 의복들을 자기의 몸에 걸치고 자기를 자랑하고 내세우고 자신의 탐욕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해왔던 것들이 이제는 떼어지고 백성이 회개하고 장신구를 벗었다는 표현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아들여 주시고 그들을 사용하시는 것으로 변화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주님 앞에 나와 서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은혜 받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랑을 끊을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오늘도 기억하고 감사하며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내 것처럼 여기는 마음으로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런 교만한 마음으로부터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과 함께 섬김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